우리는 어제 레위기 십이 장을 보았습니다. 출산 이후에 여인의, 여인들이 지켜야 할 규례이지요. 우리는 출산 후의 규례를 통해서 출산 자체는 복되나 우리가 첫사람의 타락 이후로 죄인이 죄인을 낳는 것이므로 출산은 기쁨과 동시에 슬픔이요 죄를 생각하게 하는 겸손을 수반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은 여인은 일정한 기간 이후에 성전 예배에 나아갈 수 있는데 이것은 차별이 아니요. 모든 사람의 공통적인 처지, 바로 그냥 있으면 죄인으로 낳다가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처지, 왜 출생이 이렇게 왜곡되었는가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우리의 처지를 돌아보면서 겸손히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또한 출산 이후에 하나님 앞에 번제와 속죄제를 드릴 때 부자뿐만 아니라 가난한 자를 위한 예물도 따로 있었죠. 주님은 힘 있는 자가 드리는 양도 받으시지만 힘없는 자가 드리는 비둘기도 받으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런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셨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항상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그리스도를 기억하기에 족한 것들이에요. 출산을 통해서 우리 죄인됨을 깨닫고 겸손해지고 우리의 작은 헌물을 드리면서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셔서 친히 가난을 경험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어제 비가 정말 많이 쏟아졌지요. 그런 비를 맞으면서도 성령이여 씻어주소서, 물로 씻어주소서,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이 씻어주심을 생각해야 되고, 불붙듯 뜨거운 날씨 속에서는 불로 태워주소서, 아직까지 정화되지 않은 내 더러움 주께서 모두 소독해 주시고 깨끗게 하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의 일상생활을 모두 다 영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은 저 혼자만의 견해가 아니에요. 조나단 에드워즈를 비롯해서 경건한 선배들이 많이 시도했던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이 선하시기 때, 뭐 선하기 때문에 말씀과 기도로 그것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우리의 영적인 갱신의 도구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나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길지요? 우리가 오십팔 절까지 우리가 읽었어요. 오십구 절까지 읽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자세히 얘기할까요? 그냥 일반적인 원리를 탁 제시하면 안 될까요? 여기서 말하는 나병은 한센시병, 우리가 옛날에 문둥병이라고 하는 그런 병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아, 피부병을 비롯한 아주 범주가 넓어요. 또 의복이나 가죽에 생기는 이 곰팡이도 나병의 범주에 다 포함됩니다.
여하튼 사람이든 물건이든 간에 망그러뜨리는 모든 것을 통칭한 넓은 개념이라 하겠어요. 근데 왜 이렇게 자세히 얘기할까요? 사람은 이렇게 할 것, 물건은 이렇게 할 것 딱 나눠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 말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자답게 우리가 레위기 앞에서 이제 제사를 제사법을 받았잖아요. 이제 하나님 앞에 죄 문제를 해결하고 주님과의 교제로 나아가고 배상하고 이런 하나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때 구체적인 작은 죄 하나도 그냥 넘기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에 누가 연루돼요? 제사장이 계속 연루되잖아요. 구체적인 작은 죄에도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생각하여 하나하나 해결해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화목제물 이렇게 드릴 때에 하나하나 거제로 유교병을 올리는 거 기억하시죠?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해결을 받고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예요. 이건 덮고 이건 하나님께 말하고 이거는 대충 숨기고 하나님께 요구 가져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생활의 나병과 같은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먼저 나병이 발병하면 증상을 소개하고요. 제사장은 그것을 관찰합니다. 제사장은 구체적 증상을 살펴보고 진단을 내리죠. 그리고 처리합니다. 만약 거기서 나병인지 아닌지 확실치 않으면 이제 칠 일 후에 재검을 하는 것이죠. 왜 이렇게 합니까? 과연 이것이 죄인가? 과연 이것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가? 라는 것을요, 정말 깊이 관찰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른들, 장년들은 지금 십 개를, 십 계명을 배우고 있잖아요. 이거 대충 받고 넘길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면 특별히 우리 생활 가운데 오 계명부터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권위에 대한 모든 순종을 포함하는데 잘못된 권위는 어떡할 거냐. 또 나의 상황이 너무너무 좋지 않은데 부모님까지 모셔야 하고 어른까지 모셔야 되는데 너무 어려울 때는 어떡할 거냐. 여러 문제가 겹쳐 있어요. 자세히 관찰해야 돼요. 과연 지금 나의 행동들이 옳은 것인가 그런 것인가. 살인은 물론이고요. 여러분, 살인 대충 넘어갈 수 없다 그랬죠? 마음과 입술까지 포함되니까요.
간음은 더합니다. 왜냐하면 사회가 전체 이 간음을 인정하고 포장하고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우리 자신을 잘 살펴야 돼요. 지금 내 마음이 지금 옳은가? 내가 지금 이 옷을 입는 것이 옳은가? 이런 생각을 품는 것이 옳은가? 자세히 관찰해야 돼요. 교회는요, 죄인들을 그냥 교회 출석하면 웰컴하고 받아주는 게 아니라 그가 회개했는지 자세히 관찰해야 됩니다. 제사장이 이레 동안을 관찰하고 또 하는 것처럼. 자비교회 방문자가 육 개월 이후에 교인 사역하는 이유도 이런 의미예요. 과연 그가 믿고자 하는가? 아니면 그냥 재미로 왔는가? 여덟 번째 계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중고로 어떤 컴퓨터를 샀어요? 근데 거기에 소프트웨어가 깔려 있어요. 이게 정품인가 진품인가? 이거를 파악해서 양심적으로 해결하는 거 자세히 관찰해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보는 웹툰, 청소년들이 즐겨 듣는 음악, 이거 바른 루트를 통해 구입한 것인가 아니면 해적판을 어디서 어, 불법으로 받은 것인가? 자세히 생각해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성도는요, 죄질 시간도 없어요. 자신을 자세히 살피고, 교회 장로들은 또 다른 사람들 자세히 살피고, 그래서 개혁교회 장로들은 이거 살피는 일이 대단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임기제로 합니다. 자기의 잡을 가지고 직업을 가지면서 성도들을 살피고 돌아보는 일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배나 존경해야 되죠. 우리는 이 나병의 특성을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어요. 첫 번째로 나병은요, 치명적입니다. 파괴적인 속성이 있어요. 벌써 가족과 격리되고 그러니까 벌써 이제 가정을 파괴하잖아요. 죄는 나병을 비롯해서 다 이런 파괴적인 속성이 있죠. 치명적이에요. 그래서 어, 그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십오 절 보세요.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사람들한테 나 접촉하지 마세요 얘기해야 되고 자기를 알려야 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슬픈데 집 밖에 쫓겨나가지고 이런 것까지 해야 됩니다. 죄의 파괴적인 속성이죠. 사실 옷을 찢고 머리를 풀고 입술, 윗입술을 가리는 것은 이 죽음, 멸망, 여기에 대한 이 상징적인 표현인데 나병에 이게 적용된다는 것은 죄의 파괴적인 속성, 죽음으로 끌고 가기까지 죄가 우리를 얼마나 험악하게 만드느냐.
여러분, 뭐 술을 마시든 음란에 빠지든 좋은 것은 얼마 못 가요. 그 나머지는 그 짐을 평생 지고 가야 됩니다. 그가 건강이든 정신이든 간에. 죄가 처음엔 달콤해 보이죠. 근데 그 쓴맛은, 그 파괴적인 속성은 오랫동안 남아서 정말 가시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나병을 통해 죄의 파괴적인 속성을 생각하면서 정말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했죠. 자, 나병을 통해서 죄의 어떤 특징을 또 발견할 수 있냐면 바로 이것이 내부적이라는 거예요. 사실 그냥 이게 단순한 부스럼인지 나병인지 제사장이 관찰하잖아요. 근데 두 일 동안을 관찰해봤더니 확실히 나병이에요. 그럼 딱 진단을 내리고 머리를 밀고 격리시키죠. 즉 가벼운 피부병은 그냥 여기에 문제가 있지만 나병은 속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병의 근원이 속에 있기 때문에 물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나병으로 판단되면, 곰팡이로 판단되면 태워버리잖아요. 나병 환자는 격리시켜서 그 내부적인 것들이 해결될 때까지, 그죠? 떨어뜨려 놓잖아요. 우리가 손과 발로 짓는 겉의 죄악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 속의 문제입니다. 심령의 문제. 우리 속에서 더러운 것이 나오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유다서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그렇습니다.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라. 어떤 사람이 왜 불 가운데로 들어가요? 미쳤습니까? 그래요. 미친 거예요. 속이. 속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좋다고 희희덕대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죄의 내부적 성격을 기억하면서 오직 심령을 꿰뚫어 찔러 쪼개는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시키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돼요. 성령은 우리 속을 만지시고 말씀을 꿰뚫고 하니까요. 병의 근원이 속에 있습니다. 또 나병을 통해서 죄의 속성을 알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바로 격리. 모든 것을 분리시켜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교제를 끊어버리지요. 공동체와의 교제를 끊어버리죠. 하나님과의 교제를 끊어버리지요. 아, 얼마나 슬퍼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맞았던 그 혈루병 앓는 여인 보세요. 얼마나 슬퍼요.
또한 나병을 통한 죄인의, 죄의 특성은 전염성이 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조그만 데서 발병했지만, 조그만 반점이었지만 온몸에 퍼지고 다른 사람에게 접촉하면 다른 사람에게도 번지고 이런 전염성이 있어요. 죄는 그래요. 그러므로 작은 죄를 다스려야 나중에 큰 죄를 다스릴 수 있게 되고 미연에 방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들을 사랑하시어서 그에게 치유를 선포하시고 제사장에게 보이라 하셨죠. 우리 주님은 나병 환자, 즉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은 나아만같이 갑옷으로 가렸지만 진물이 질질 흘러다니는, 흘러내리는 우리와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요. 그래서 만져주시고 눈 마주치시고 용서를 선포해 주세요. 얼마나 좋은 대제사장 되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께 주님 저 여기 있어요 하고 우리의 환부를 보여드려야 됩니다. 저의 나병을 고쳐주세요. 칠 계를 범합니다. 팔 계를 범합니다. 폭력적입니다. 그럼 그분이 정하다. 당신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으시고 보아라, 나병이 없어지고 깨끗한 새 살이 되었다 선언해 주십니다. 여러분, 몸만 그런가요? 오늘 본문의 사십칠 절 이후를 보세요. 의복이나 가죽. 이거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만 구속받은 게 아니라 이제 우리와 관계되는 내가 쓰는 연장, 내가 쓰는 컴퓨터, 내가 쓰는 자동차도 다 거룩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온 천지가 다 나병균에 뒤덮여 있는 이 나라 이 땅, 이 사회를 보세요. 여기저기 썩은 냄새가 납니다. 그리스도의 피만이 그 병을 치료할 수 있어요. 서로서로 나병을 넘기고 서로서로 진물을, 그죠? 진물 냄새를 풍기는 이 사회 속에서 오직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를 정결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나병의, 영적 나병에 걸려 버둥거리는 죄인에게 주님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자기가 나병에 걸린 줄도 모르고 진 안에 들어와서 이 사람 저 사람 옮기고 다니고 처음에 반점일 때 해결, 해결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해서 미리암처럼 온몸이 하얗게 되어버린 사람은 없습니까? 신자라 하면서 죄를 먹고 마시면서 나병 무서운, 영적 나병 무서운 줄 모르고 사는 자가 있어서는 안 되겠어요.
우리 스스로를 잘 관찰하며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 깨끗하게 된 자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레위기 십삼 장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자신을 잘 돌아보고 구체적으로 돌아보아 죄를 멀리하게 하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정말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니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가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유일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께서 우리를 모든 나병으로부터 건지시고 당신님의 피로 깨끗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물질, 우리가 쓰는 연장, 우리의 환경까지 거룩하게 구별시켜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죽음에서 건지시고 정말 죄의 격리적이고 전염적이고 치명적인 속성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신 주님을 찬양하오니 정말 오늘 하루도 정결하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케 되고 성령으로 구별된 저희가 다시 죄를 먹고 마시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